나 스컬리예요.
안녕, 스컬리. 오늘도 역시 아름답군요.
자, 안녕하세요. 자, 멀더입니다. 자, 이번엔 시청자 직작 부분입니다. 잠깐, 아까 룬너드 아까 뭐라고, 혼돈이라 그랬었나요? 오! 오, 드라마, 오랜만에 보죠. 드라마라고 하는 이게, 어쌔신 무기거든요. 이게 사실 333이면 제일 좋긴 한데, 332만 돼도 상당히 지금 쓰기는 무난하고요. 그리고 거래할 때도 나름 8, 5, 음룬이죠. 8, 아, 잠깐만, 다시 한번 봐야겠다. 다시 한번 봐야겠다. 혹시나. 8, 5, 8, 5, 음룬. 302증댐, 342 만땅이죠. 290에서요. 이 정도면 하급입니다. 8, 5, 움룬. 조정현님 어서오시고요. 308증댐, 아까랑 똑같나? 308증댐, 요것도 하급이에요. 다시 리자. 몇 번 만에 으뜸이 나온지 한번 볼게요. 혹시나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8, 5, 자, 움룬 307증댐. 와, 307, 308만 왔다리 갔다리 하네. 이거 희한한 일이네. 자, 다시. 자, 8, 5, 아, 아깝다. 아, 335. 와, 이거 5증댐이 잘못했다. 아, 이거 스탑 해야 되나? 아, 그 남자니까 그래도 계속 가볼게요. 8, 5,
사랑해요.
305. 아, 305. 더 낮아졌네요. 아, 8, 5, 300. 와, 깔끔한데? 그래도 빼내야겠죠? 오르뜸 뜰 때까지요. 자, 8, 자, 5, 334. 어이구, 아깝다. 아, 콜트 아까. 자, 다시 가볼게요. 8, 5, 307. 아, 좋은 게 안 나오네요. 8, 5, 315. 8, 5, 337. 아, 337이 나왔네요. 8, 5, 33, 아, 322. 아, 수치가 계속 떨어집니다. 큰일이네. 그래도 아직 200대는 안 나왔어요. 200대는. 여우뜸급은 안 나왔습니다. 8, 5, 301. 오, 200대로 떨어질 뻔. What the fuck! 자, 오케이. 서진출님이 준영, What the fuck 한번 했습니다. 한번 What the fuck로 한번 해볼게요.
8, 5, What the fuck! 자, 314에서 끝났네요. 자, 헬룬. 잠깐만요. 안 나온다. 그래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이거는. 으뜸 나온다. 그럼 저한테 한턱 쏘세요. <laughs> 잘 되면 내 탓, 못 되면은 다른 사람 탓. 자, 8, 자, 5, 아, 323, 323. 아, 조금 아쉽습니다. 제발 나와라. 8, 5, 317, 317. 아직까지 희망은 있어요. 아직까지 저에게는 한, 둘, 셋, 네 셋의 지금 100여 남아있죠. 8, 5, 336. 아, 아깝다. 336. 33하게 6이 나왔습니다. 아까 337에서 멈춰야 될 걸 그랬나요? 8, 5, 323. 자, 323. 와, 이제 두 셋밖에 안 남았다. 떨린다. 떨린다, 떨린다. 8, 야! 아우, 302. 아우. 와, 마지막 한 셋. 어떡하노. 아, 이거 어쩌면 좋노. 내가 왕이 될 간상인가. <laughs> 자, 제발 나와라, 제발. 역사 좀 쓰자, 우리. 자, 8룬. 자, 5룬. 마지막은 제가 안 보겠습니다. 저 이거 꼽고 화장실 갔다 올게요. 저 이거 꼽고 화장실 갔다 옵니다, 여러분. 아, 28! 아, 328! 아, 그래도 아주 하급은 아니지만. 자, 똥이 될 관상인가. <laughs> 자, 아쉽게 328이 나왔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 자.